제갈금자, 제갈풍뎅이. 어, 어, 비슷해. 어, 비슷해. 어, 와, 씨. 완전 똑같은데? 완전 똑같이 생겼는데? 이거? 와, 씨. 닮았는데? 어, 닮았는데? 왜 닮았지? 묘하게 그 느낌이 있다. 어, 아니, 이거는 닮았잖아요. 이거는, 어, 너무 닮았는데? 어, 와. 이것도 약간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아. 그, 하디아님 약간, 그, 약간 주둥이 지저분한, 주둥이 지저분한 말티즈 느낌? 어. 귀엽다. 이것도 약간 비슷해. 왜 다 비슷하지? 구슬을 잡으종. <laughs> 어, 뭔가 비슷해. 뭔가 비슷해. 어, 비슷해. 한결님 약간 고양이 쪽이긴 하지. 헉! 비슷해. 뭐야 이거? 아, 저 <laughs> 야, 이거 뭐야? 야, 이거는 이게 이게 베스트인데? 헉! 뭐야? 완전 똑같아. 어. 얘 헉! 완전 똑같이 생겼어. 난 맨 마지막 거가 대박인 것 같은데? 목소리도 비슷하다고요? 목소리? 어떻길래? 그러니까 억지로 머리카락 굳이 넣지 않아도 되는, 어, 억지로 머리카락 넣지 않았는데도 비슷함. 너무 소름 돋아. 와, 와, 나머지는 그래도 머리카락이 다 들어가 있거든? 근데 이거는 없잖아. 근데도 닮았어. 야.